그러니까 중계동은 상계 노원역에 비해서 인프라가 좀 떨어지잖아요.
예.
교통환경도 좀 열악하고 백화점도 어, 노원역 주변에 롯데백화점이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여기에는 없잖아요. 예. 근데도 집값은 여기가 상당히 그 노원역 상계주공 삼 단지나 육 단지나 오 단지에 비해서 뒤처지지 않잖아요.
음.
바로 교육환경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목동에서도 학원가가 많이 밀집돼 있는 목동 몇 단지?
음. 칠 단지? 네.
그렇죠. 칠 단지가 가장 가격이 많이 나간다라는 거죠. 예, 대치동도 마찬가지거든요. 대치동에서도 아, 여기가 어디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사야 된다라는 거죠. 대치동에 가서 나홀로 아파트 산다?
그건 바, 아.
가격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반포에 가서도 나홀로 아파트 산다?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어, 요즘은 편의시설이라고 하잖아요.
네.
어, 작년에 온라인 매출액이 이백조가 넘습니다.
어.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조가 넘는 점을 감안하면은 거의 우리나라 예산 삼분의 일에 맞먹는 숫자가 온라인에서 거래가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오프라인의 이런 백화점이나 마트는 이 중요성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 대신에 뭐가 강세냐? 종합병원이라는 거예요.
종합병원이요?
종합병원. 그러니까 종합병원이 아파트 주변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런 종합병원 있잖아요. 거점 지역의 종합병원들이. 자, 이 주변에는 이 종합병원의 영향을 분명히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종합병원이 중요. 편의시설 중에는 이 종합병원, 문화시설, 백화점. 예전에는 이 백화점이나 대형마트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했는데 요즘 종합병원이라는 거죠.
네.
이런 편의시설이 어느 지역이 좋느냐 이런 걸 이제 따져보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자연환경. 미국 맨하탄에 가면은요, 센트럴 파크 주변의 주택가격이 평당 삼억이 넘어요.
음.
그 공원 때문에 그래요. 그 공원 면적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아세요?
꽤 크더라고요. 예, 예, 예.
꽤 크죠. 우리는 여의도 정도 팔십오만 평 정도. 용산공원은 얼마인 줄 아세요? 팔십오만 평.
좀 좁던데. 팔십오만 평?
예, 예, 크죠. 평택의 삼성전자, 이제 삼성 캠퍼스는 어느 정도인 줄 아세요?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팔십칠만 평이에요.
아, 그래요?
되게 큰 거죠. 어, 올림픽공원은 어느 정도?
삼십만?
사십오만 평 정도.
사십오만 평? 아.
예, 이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큰 공원, 한강 둔치 주변 집값에 영향을 분명히 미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자연환경들이 분명히 집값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다섯 번째는 지하철이에요. 지하철이 이제 몇 개가 다니느냐.
음.
그러면은 어, 우리는 뭐 지하철이 엄청 다니는데 왕십리, 그것만 있어서는 안 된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런 다섯 가지 요건이 어떻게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냐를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걸로 미래 가치를 보고서 좀 도움을 삼아서 내 집 마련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서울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수도권, 지방 똑같이 적용하시면 된다.
음.
네.
요새도 상담 많이 하시잖아요.
네.
최근 상담 사례 중에 혹시라도 너무나 인상 깊었다 있으면 익명으로 좀 소개 좀.
아, 사고 나서 물어보는 거, 팔고 나서 물어보는 거. 그러니까 저한테는 사기 전에 물어보고, 예, 팔기 전에 물어봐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사고 나서 물어봐요. 저 이거 잘 샀죠?
네.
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못 샀는데 잘 못 샀다라고 얘기해 주면 이제 어, 상처받죠.
상처받을 거 아닙니까? 네.
뭐가 그렇게 급하신지요.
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것도 잘 사야 되지만 파는 것도 잘 파셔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팔아야 될 걸 팔아야 되는데 팔지 말아야 될 걸 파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런 사례는 조금 이제 지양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네네. 혹시 뭐 최근에 잘못 파신 분 있으면 좀 무슨 사연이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지난 몇 년 동안 종부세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아, 그럼요. 예, 네네.
강남에 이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은 종부세가 몇 천만 원 이제 나왔는데, 이거를 충분히 이제 뭐 몇 천만 원은 견디실 수 있으신 분이었는데, 이게 이제 이 종부세 부담 때문에 에, 에, 너무 아깝죠.
몇 천만 원 나오죠. 네. 음. 음. 생떼 같은 돈을 내려니 아깝죠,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전체를 증여할까 팔까 고민하다가 처분하죠. 그래서 이제 일 주택자 이제 종부세 이제 대상에서 이제 제외가 된 거죠.
아. 어.
근데 종부세 이게 이제 이 주택까지는 어, 중과세를 안 하고 일반과세 하겠다. 이거 발표 나서 지금 이제 혈압약 먹고.
혈압 묶으세요?
자, 그래서 내가 이게 이제 팔고 여러 가지 정책적 변수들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을 감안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비체계적인 위험은 내 노력에 의해서 리스크를 해지시킬 수가 있잖아요.
예.
분산 투자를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어, 비체계적 위험을 어, 감안해서 내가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체계적 위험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 그렇죠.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시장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체계적 위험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내 집 마련도 마찬가지예요. 체계적 위험은 감안해야 돼요. 이거는 할 수 없어요.
받아들여야 되는군요.
체계적 위험은 어느 시기나 어느 시대에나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날 줄 알았어요?
그렇죠. 몰랐죠, 전혀.
몰랐잖아요. 전쟁이 나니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우리한테도 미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리스크는 우리가 항상 감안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체계적 위험은 우리가 과감하게 안고 가자.
음.
비체계적인 위험에서 그 체계적인 위험 그런 거를 어떻게 좀 커버하게 많이 노력하자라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 대표님 말씀 들으면 이제 일 주택까지는 일단은, 어, 가는 거고요. 이 주택, 삼 주택 이렇게 다주택자가 되는 과정에서는 조금 시장 타이밍을 봐야 되고 뭐 이런 건 좀 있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음, 다주택은 지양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아.
이 주택 정도는 뭐 갈아타면서 매도 시점이 안 맞아서 보유할 수는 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뭐 또 상속주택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보유할 수는 있기 때문에 이 주택까지는 뭐 괜찮은데 삼 주택에 투자할 거다라고 할 때는 주택 말고 수익형 부동산으로 가자라는 거예요.
음. 음. 아.
예, 예. 꼬마 빌딩 많거든요.
네.
예, 상가 많거든요. 어, 이런 거에 어, 투자를 해서 은퇴 준비하자라는 거죠.
음.
근데 우리가 굳이 아파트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
없다.
만약에 나는 꼭 주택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임사자 등록 지금 허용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제도적으로 지금 허용이 될 때 반드시 그냥 보유하지 말고, 아, 그렇죠.
제도의 품 안에서.
그러니까 비과세 혜택 틀, 그러니까 종부세나 합산과세 안 되게 이런 틀 안에서 임사자 등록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거는 오케이.
음.
그렇지 않고 임사자 등록 안 하고 그냥 투자 목적으로만 가지고 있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거죠.
꼬마 빌딩 얘기하셔가지고 그 얘기도 마지막으로 여쭙겠습니다. 꼬마 빌딩이 사실 코로나 시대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지금 금리가 오르면서 조금 조정받고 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현황이 좀 어떤지.
어, 근데 이제 사실은 제가 아이엠에프 때 경매를 담당을 하면서 경매 물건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꼬마 빌딩 많았습니까?
어, 많았죠. 아파트도 많이 나왔고요. 그런데 지금 서울의 꼬마 빌딩, 근린시설이라고 하는 이 꼬마 빌딩 상가, 이게 경매 물건으로 스무 건도 안 돼요.
야, 거의 안 나온다는 얘기네요.
안 나와요. 좋은 거는 안 나와요. 어, 지금 금리 고점인데 저점 대비 고점에서 물건이 늘어야 되는데 지금 안 늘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 아파트도 그래요. 아파트도 작년 십이월 대비 서울 아파트 경매 물건이 이백 건이 넘었었어요.
음. 네.
이백 건이 넘었는데 오늘 현재 백이십 건이에요. 네. 제가 그때도 경매 물건은 앞으로 안 늘 것이다, 삼 퍼센트에 나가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 예.
왜? 연체율 리스크 관리를 너무 잘하고 있다. 리스크 관리가 우리 주택담보대출 연체율 통계를 보면은요, 영 점 이 수준이에요.
어우.
금융위기 때는 일 퍼센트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리스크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경매 물건이 늘어난다라고 하면 연체율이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올라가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가계대출의 연체율은 늘어나고 있어요. 그거는 신용대출 플러스 한 거고. 근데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은 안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감안하면은 늘어날 일 없다.
어.
그래서 오늘 봤더니 또 경매 물건 건수가 백이십이 건으로 줄어들었어요.
음. 어.
신한옥션 에스에이 기준입니다.
예. 그렇군.
네, 그래서, 어, 이런 시기에 경매 물건이 상가 같은 것도 많이 나올 것이다, 우리는 예상을 하잖아요.
음. 예.
근데 의외로 경매 물건으로는 안 나온다.
아니, 그만큼 버틸 만한 체력이 좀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그렇죠. 네.
아, 근데 지금 뭐, 그래서 공실도 좀 많이 나고, 뭐, 좀 버틸 만한 체력이 안 될 것 같은 기분도 드는데, 상황이 그렇지가 않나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홍 기자님 이거 보시면 돼요. 이거 바로 앞이 명동이잖아요.
예.
네. 명동에는 공실 많잖아요.
좀 있죠.
아, 공실 많은데 명동에 경매 물건 나오는 게 한 건이라도 있을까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이대 앞에 공실 많잖아요.
음, 이래 많이, 많이 좀 죽었잖아요, 거기.
예, 공실, 아, 경매 물건 나온 거 있을까요?
네.
없을까요?
없나요?
없다라는 거죠. 예, 예, 일단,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증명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네.
물론 임대사업자 대출 연체율은 조금 높아요.
음.
주담대보다 조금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매 물건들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예.
음.
평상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예.
그게 이제 매매 시장에서 소화가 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뭐 한 달 연체하고 급매가 된다는 거죠?
급매로 된다라는 거죠. 급매로 된다. 그러니까 급매로 팔리지 않으면은 이자 연체시키면 경매로 넘어오잖아요.
넘어가겠잖아요. 어, 삼 개월 넘어가면 연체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최악의 경우가 경매로 오는 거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 대표님 모시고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나눠봤는데 질문에 없어서 말씀하지 못한 말씀 있으시면은 꼭 이런 것만은 진짜 이 시기를 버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삼십 년 어, 동안 시장을 주시해요. 특히 이제 은행, 신한은행에서 공정하게 시장 전망을 해오고 시장을 봐오고 또 신한은행 고객 대상으로 제가 자문을 해드리고 했던 결과를 보면은 어, 매수 시점은 자금 계획이 서 있을 때다라는 거.
음.
그런데 자금 계획은 은행 돈, 엄마 돈, 내 돈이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돈을 조금 해서, 그러니까 은행 돈이라는 거는 그냥 영끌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의미로도 사용되는데 한 육십 퍼센트는 나쁜 의미로 사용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는 영끌이라는 의미를 좋은 의미로 보고 있어요.
어, 네.
자, 대출을 받아서 다른 소비를 줄이겠다는 거잖아요. 대출 원리금 상환하는데. 그래서 저는 월 소득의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을 정도의 대출을 받아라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왜 삼십 퍼센트인지 아세요? 어, 우리나라 총 저축률이 평상시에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수준이에요.
음.
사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어.
그러니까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는 저축을 한다는 거예요. 내 소득에서.
음.
그러면은 이 돈은 없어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돈 범위 내에서 내가 미리 땡겨서 원리금을 상환하는 거는 상관없다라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은 홍 기자님, 금리가 올라가면 저축률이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경제학적으로 보자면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금리가 오르니까 뭔가 이 더 이자, 이자를 먹기 위해서 더 저축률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예, 예, 금리가 올라가면, 예, 예. 반대입니다.
반대예요?
반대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천팔 년 기준으로 보면, 근데 지금 평상시에 저축률을 보면 이제 이천구 년, 십 년 뭐 이렇게 쭉 보면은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사이에요.
음.
근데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지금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지금 삼 점 오잖아요.
음.
삼 점 이 퍼센트예요, 저축률이.
어.
그러니까 저축은 부자들은 그대로 있거나 이런 시장에서 자기 돈 가지고 좋은 거에 투자한다라는 거예요.
음.
부자들은 빼고요. 어, 정말 대출 어렵게 영끌 받아서 대출 받은 사람들은 이자 부담이 올라가니까 그동안에 대출 원리금 갖고 십만 원 저축했던 적금 붓던 돈을 적금 못 붓고 원리금 상환으로 이제 다시 쓴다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금리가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저축률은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은 저축률은 떨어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음.
예, 그래서 그게 이천팔 년 또 지금 이천이십이 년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저축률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제가 은행원이기 때문에 이런 통계는, 금리에 대한 통계, 숫자에 대한 통계는 이걸 가지고 시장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과 금융을 떨어뜨려서 볼 수가 없어요. 같이 연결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시점에 어떤 걸 사느냐가 중요하지 언제 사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네. 음.
그러니까 누구하고 결혼하냐가 중요하지 어, 저, 어, 언제 가을에 할까 겨울에 할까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결혼을 할까 말까는 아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고 대표님 모시고 좋은 얘기 많이 나눠봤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또 한번 모셔서 더 좋은 얘기 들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